배한성 씨는 한국 방송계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전설적인 배우로, 그의 목소리와 연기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수십 년 동안 그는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하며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했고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칠십구 세의 나이에 그는 병으로 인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왜 이런 안타까운 일이 배한성 씨에게 일어났을까요? 그의 건강 악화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으며, 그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한 시대를 대표하는 문화적 아이콘이며, 그의 존재 자체가 한국 방송계의 역사와 같습니다. 병상에 계신 지금도 우리는 그가 보여준 따뜻한 인간미와 깊이 있는 연기를 기억하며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아 다시 우리 곁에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배한성 씨의 강인한 의지가 이 어려운 시간을 이겨낼 것이라 믿으며 그의 쾌유를 온 마음을 다해 기원합니다. 배한성 씨의 건강 악화 소식은 그의 가족에게도 깊은 슬픔과 걱정을 안겨주었습니다. 아내와 자녀들은 그가 병상에 누워있는 모습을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초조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배우로서, 성우로서, 그리고 예술인으로서 살아온 그의 삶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그 대가로 그는 자신의 건강을 돌볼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쉼없이 연기하고 목소리로 감동을 전하며 살아온 그의 몸은 이제 한계를 맞이한 듯 보입니다. 가족들은 그의 병실을 지키며 하루에도 몇 번씩 희망과 절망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병원의 하얀 벽과 차가운 공기 속에서 아내는 눈물을 삼키며 남편의 손을 꼭 잡고 그의 쾌유를 기도합니다. 자녀들은 아버지의 쇠약해진 모습을 보며 마음이 무너져 내리지만 끝까지 희망을 잃지 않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의사들조차도 놀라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쉼없이 활동해 오셨습니까? 라고 묻는 의료진의 목소리에는 경이로움과 안타까움이 뒤섞여 있습니다. 그의 몸은 마치 한 시대의 역사책처럼 예술을 위해 바쳐온 희생과 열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듯합니다. 그의 병실에는 과거 함께했던 동료 배우들과 후배들이 찾아와 조용히 그의 손을 잡고 응원을 보냅니다. 수많은 팬들도 그의 쾌유를 기원하며 그의 목소리를 들으며 자랐던 추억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그의 연기는 단순한 연기가 아니라 한 세대를 위로하고 꿈을 심어준 소중한 유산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는 자신을 사랑하는 가족과 팬들의 곁을 떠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의 삶은 언제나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 주었지만 정작 자신을 돌볼 시간은 부족했습니다. 그가 병상에서 눈을 감은 채 가족들의 손을 힘없이 잡고 있는 모습은 너무도 가슴 아픈 광경입니다. 아내는 조용히 눈물을 흘리며 당신은 언제나 강했어요. 우리 곁에 더 오래 머물러 주세요 라고 속삭입니다. 배한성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배우의 병상 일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 예술가가 온몸을 바쳐 만들어온 감동의 역사이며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남겨진 깊은 울림입니다. 그의 희생과 헌신, 그리고 가족들의 애절한 사랑이 이 이야기를 더욱 가슴 아프고도 아름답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모두가 그가 기적처럼 다시 일어나길 바라고 있을 뿐입니다. 배한성 씨는 한국 방송계에서 독보적인 선구이자 배우로 자리매김한 인물입니다. 그의 특유의 코맹맹이 목소리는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탁월한 연기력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한문철 변호사의 목소리와 비슷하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개성이 강하며 때로는 매우 멋있는 톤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특히 채시라가 출연한 가나초콜릿 씨에프에서 그의 목소리는 남다른 카리스마를 발휘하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배한성 씨가 자신의 이름을 본격적으로 알리게 된 계기는 천구백구십칠 년 티비씨에서 방영된 드라마 야망의 계절에서 주인공 루디 조다쉬 역을 맡으면서부터입니다. 당시 엄청난 인기를 끌었으며 이후 그는 미드 맥가이버에서 주인공 맥가이버의 더빙을 맡아 지금까지도 전설적인 연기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원작을 초월한 감정 전달력으로 시청자들에게 강한 몰입감을 선사했고 그를 대표하는 대표작 중 하나로 손꼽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사 년 영화 아마드스에서 모차르트 역을 맡았을 때는 충격적인 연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었습니다. 모차르트 특유의 기괴한 웃음소리를 완벽하게 재현해내어 극적인 몰입감을 높였으며 본인 또한 이 작품을 무려 세 번 이상 극장에서 관람할 정도로 팬이었습니다. 그는 한국어 더빙이 이루어질 것을 예상하며 내가 죽기 전에 모차르트 연기를 꼭 해봐야지 라는 결심을 하고 캐릭터 연구 및 연기 연습을 철저히 해왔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케이비에스에서 공식적으로 판권을 사와 그가 모차르트 역으로 캐스팅되었고 원작 배우인 톰 헐스의 웃음소리를 그대로 사용할 것이냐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배한성 씨는 그렇게 하면 한국어 더빙의 의미가 없다 라고 강력히 주장하며 직접 웃음 연기를 소화했고 결과적으로 원작을 초월한 연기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더빙 실력은 외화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에서도 유감없이 발휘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형사 가제트에서 주인공 가제트 역을 맡아 독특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시사를 위해 원판 영상을 보았을 때 전부 프랑스어로 되어 있어 캐릭터 파악이 쉽지 않았고, 국내 시청자들에게 더욱 친숙하게 다가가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는 일부러 코맹맹이 소리를 섞어 가제트의 엉뚱하고 코믹한 면모를 살렸으며, 나와라 가제트 만능 과 같은 명대사는 그의 애드립에서 탄생했습니다. 원작자 측에서는 처음에 이러한 애드립을 거절했지만, 배한성 씨의 더빙을 듣고는 그의 해석이 캐릭터에 새로운 매력을 부여한다고 판단해 이를 받아들였다는 일화가 전해집니다. 또한 그는 탐정 몽크와 경감 메그레 등 다양한 외화 더빙에서 뛰어난 연기를 선보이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연기는 단순한 대사 전달이 아닌 캐릭터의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었기에 많은 사람들이 그의 목소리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의 영예는 원작을 초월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그의 목소리로 인해 더빙판이 더욱 사랑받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일본 애니메이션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상당했으나 최근에는 일본 애니메이션 캐스팅에 참여한 적이 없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참여한 일본 애니메이션 작품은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의 메종일각과 미유키로, 천년대 초반 더빙을 마지막으로 일본 애니메이션에서는 모습을 보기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으며, 그의 영예는 한국 더빙계에서 길이 남을 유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배한성 씨는 단순한 성우가 아니라 한국 방송계와 더빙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시대를 초월한 감동을 주었으며, 그가 연기한 수많은 캐릭터들은 여전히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 하나만으로도 대중들에게 감동을 주고 캐릭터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능력을 가진 진정한 예술가였습니다. 그의 연기를 기억하는 많은 팬들은 앞으로도 그의 전설적인 연기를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배한성 씨에게 감사와 존경을 표할 때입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대중들에게 감동과 기쁨을 선사하며 한국 선구계와 방송계를 빛내온 인물입니다. 그의 건강이 악화되고 있는 지금, 우리는 그가 더 많은 사랑과 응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모아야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우리 기억 속에서 영원히 살아남을 것이며, 우리는 그의 업적을 기리며 끝까지 응원해야 합니다. 배한성 씨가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그의 업적을 널리 알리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감사 표현일 것입니다.
그쵸?
저 식에다가. 아, 그렇게 푸는
어, 맞지? 네, 그렇게 되는데 나는 y 대신에 그냥 이엑스 마이너스 넣으면 안 돼? 어차피 같다고 했으니까.
오.
그럼 띵띵띵. 그럼 p, x가 사십오 이하 확률 구하는 거 아니야?
야, 천재인데? 천재인데? 오.
뭐가? 뭐 굳이 저걸 왜 바꾸냐고.
오. 오.
x로 풀면 되네. 쉽잖아, 그지?
요.
이해돼?
역시.
어. 그럼 정규분포 오십, 십의 제곱.
오면은 영 점 오만큼 차이 나니까 영 점 일구를 영 점 오에서 빼면 되겠네.
네. 그쵸. 이 확률 구하는 거니까 영 점 삼공팔오.
영 점 삼 나오는 숫자가 나오는.
네, 나온 것만 나와요. 돌려막기.
있던데 진짜 딱 나오는 거만 나오는 거야. 영 점 팔오 이런 거.
맞아요.
<laughs> 이런 거만 나오죠.
내가 외우려고 생각 안 해도 외워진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아니, 푼다 보니까.
음. 자, 십이 번 문제 읽어볼게요. 이십 명인데 천 명이 응시했어. 그럼 나는 천 명 중에 이십 등 안에 들어야 합격이죠. 그죠?
오.
즉, 영 점 이, 영 점 영이 내 안에 들어가야지 합격이야.
같은데?
천 명의 성적은 칠십에 팔, 정규분포 칠십, 팔의 제곱을 따르고 있어요.
팔에서 최저 점수.
그럼 합격하기 위한 상황을 그려보시면 평균이 칠십인데 또로롱 어떤 점수인지 모르지만 여기 확률이 영 점 영이가 돼야 돼.
이런 문제가 최저 필요한
그럼 여기 확률이 영 점 사팔 돼야겠지, 그지? 근데 영 점 사팔을 봤더니 이 점 영이라고 돼 있네요, 그죠? 그럼 A 점수는 칠십 점보다 오른쪽으로 두 배의 표준 편차. 그러면은 팔십육 점이 되면 합격이 되겠다.
어?
그래서?
아니, 아니, 아니요.